가사를 써왔어요.
네.
가사를 드릴까? 네.
네.
드리는 게 나을까요? 예. 누이가 써왔어. 정말 써왔죠?
아, 오케이.
예. 오케이. 아, 자.
난 책을 접어놓으며 창문을 열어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 잊혀져간 꿈들을 다시 만나고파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
와! 역시 노래하는 제니가 제일 멋있긴 하네요.
아, 근데 진짜 근데 이렇게 다 적으셨어요.
1절을 다 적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으시겠어요?
예?
근데 이렇게 정말 대본에는 없는 거거든요.
그럼요.
이렇게 무리하게 부탁드리는데 괜찮으세요?
아유, 아유, 너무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할게요. 다 같이, 자, 예.
어? 진짜 소풍 분위기 난다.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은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 봐.
와! 야, 멋지다. 2016년 신의 목소리.
어? 맞다, 맞다.
가을 우체국 앞에서, 예.
맞아요. 예, 예.
가을 소풍이니까 가을 관련된 노래를 많이 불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또 가사가 기억 안 나요, 본인. 적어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후렴 부분을, 예, 이렇게.
네. 이 노래 진짜 안 부른 지 오래됐거든요.
오래됐죠. 예.
저는 그때 개인적으로 아까 TMI인데
좋아요, 이런 거.
그때 나오고 나서 욕을 많이 먹었어요.
왜요?
왜냐면은 워낙 윤도현 선배님께서 국민 가수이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아이돌 연습생으로서 이제 아마추어로서 나와있기 때문에 설날 특집이어가지고 어떻게 저 어린애가 국민 가수를 이기냐, 그게 또 돼가지고 그때 제가 이 노래 잘 안 부른데 <laughs> 너무, 너무 좋은 노래인데 너무 감사했고 추억인데 그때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아. 아. <laughs> 아, 그 이후로는 그래서, 예.
예. 근데 뭐 좋아해요. 좋아하는 노래예요. 안 부르겠다는 게 아니라요. 그냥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가을 노래 했던 것도 잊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네, 추억을 끄집어내 봅니다.
예, 예. 예.
이제 마지막으로 가을 노래.
감사합니다. 이거, 해볼게요. 너무 오랜만에 해서 떨리네.
예. 아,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절로 설 수 있을까?
와! 여러분 정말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네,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저 이렇게 갑작스러운 무례한 부탁에도 예, 이렇게 무반주로 또 완벽하게 가을 노래 세 곡을 커버를 해주셨습니다. 또 네 노래 내 노래 스킬을 또 우리 재환 씨가 예, 시전을 하셨네요. 대단합니다. 예.